현장, 이웃 종교는 지금.
한 주간 종교계의 뜻깊은 현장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오늘 만나볼 현장은 원불교 현장인데요. 지난 7월 20일 원불교 강진교당이 원광대학교 병원과 협력해 농어촌 지역 무료 의료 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의료 봉사는 의료 취약 지역에 있는 농어촌 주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원광대병원 의료진들과 강진교당 10여 명의 교도들이 함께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강진교당 이정오 교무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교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먼저 청취자분들께 간단한 소개와 인사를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교구 강진교당에서 행복하게 교화하고 있는 이정오 교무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지난 7월 20일에 완도군 고금면 가교마을회관에서 원광대 병원과 협력해 의료 봉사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자세히 소개를 해주실까요?
아, 예. 이 봉사는요, 그 원광대학병원의 법인인 원광학원에서 근무하시는 그 장의신 교무와 의료진들이 그 만나서 먼저 의료봉사의 그 뜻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연락을 주셨고요. 그래서 제가 지역을 알아보니 적절한 지역, 그러니까 실시했던 완도군 고금면이 적당할 것 같았고, 그래서 저희 교당 교도님들께서도 그 필요성에 공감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함께 하는데 마음을 합해주셔서 저희 교당하고 연계해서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봉사를 위해서 필요한 물품과 안내 등을 그 완도군과 고금면에 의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기관에서도 아주 적극적으로 협력해 주셔서 진행이 원만히 되었습니다.
예, 우리 원광대 병원은 재생의세라고 하는 원불교 정신으로 설립이 됐는데요. 원광대 병원에서 이렇게 정기적으로 농어촌 의료 봉사를 해왔나 보죠?
예, 그랬었죠. 그런데 요즘은 그 원광대뿐만이 아니라 그 다른 병원들도 그 봉사를 하려고 해도 여러 가지 그 의료법적인 조건이 까다로워서 요즘은 봉사를 많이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코로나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의료진들이 사실은 이번 봉사를 할 때 그 시설이 아닌 곳에서의 의료행위가 적법하게 진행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시행을 했고요. 그리고 오신 분들에게 제공되신 약품도 일반 의약품으로 제공을 했습니다.
예. 그 의료법이라는 게 있어서 이제 병원에서 이제 아무데나 가서 진료하고 치료하는 게 그것도 안 되는 거군요.
예, 그런가 봐요. 예, 그런가 봅니다.
그러니까 적법한 의료 행위라고 하는 것이 이제 어느 정도 선이라는 게 있으니까. 아, 그렇군요.
네.
만약에 이런 게 조금 완화가 되면은 우리 의사 선생님들이 좀 농어촌 가서 또 의료봉사도 더 활발히 하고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러길 기대해야죠.
예.
자, 지금 농어촌 지역은 의료 취약 지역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우리 교무님 계신 곳이 강진군이고 또 이번에 의료 봉사를 한 곳은 완도군인데 좀 농어촌 지역의 의료 상황 좀 어떻게 좀 보고 계세요?
예, 다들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강진이나 완도도 읍내에는 이용할 지역 의료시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밀 검사나 치료는 목포나 광주 등 대도시로 가야 하는 불편함이 좀 있죠. 그리고 또 특히나 요즘은 한국의 의료 상황이 아주 어렵지 않습니까?
네.
우리 교도님들 중에서도 치료를 연기할 수밖에 없는 분들도 계시고, 이러한 현 상황에서 일반인들은 더더욱이 심리적으로 불안한 상태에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했던 지역으로 찾아가는 봉사가 그 불안한 마음이나 지금 현 시국을 완화시키고 타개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었던 것 같고요. 이번 봉사에도 드러난 바와 같이 병증이 깊은데 모르고 계시다가 발견하게 되니까 더 큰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자, 우리 농어촌 지역 주민들은 이제 물론 이제 국가에서 시행하는 정기검진이란 게 있지만 더 나이가 들수록 정기적으로 이렇게 예비 검사들을 좀 많이 받아야 되잖아요.
아, 그럼요.
네, 이렇게 의료진들이 와서 정기 검진을 또 해주니까 참 반가웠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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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완도군 고금면에 우리 지역 주민들이 참 반가워했을 것 같은데 이번 의료봉사에 함께해 준 분들이 우리 원광대학교 병원의 교수님 두 분이에요.
예.
이번에 어떤 부분에서 의료봉사를 좀 해주셨나요?
네. 예, 두 분의 원광대학교 의과대학 교수님이신데, 그리고 간호사 선생님도 두 분 함께 봉사를 해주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한 분은 대한부인종양학 분과 전문의신 김병윤 박사님과 하고요. 그다음 유방갑상선외과 원태환 박사님입니다. 그래서 이제 김병윤 박사님께서는 부인과 상담을 주로 해주셨고요. 원태환 박사님께서는 초음파를 이용해서 진찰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농어촌 지역에 계신 분들이 좀 주의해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 네, 좀 약한 부분이 무엇인지, 예, 그런 부분에서 좀 정밀하게 좀 조언을 해주셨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예, 예.
이번에 그 지역 주민 100여 분 정도가 진료를 받았다고 들었는데요. 정밀 진료가 필요한 분들도 발견이 됐다고요?
예. 상급종합병원 정밀 진료가 시급한 바로 다음 날이라도 가셔야 되는 분이 한 3분 정도 발견이 되었고요. 그리고 유소견, 혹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병증을 가지고 계신 분이 한 7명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들 중에는 자녀와 의료진을 이제 전화로 직접 연결해 주어서 치료에 만전을 기하도록 부탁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예.
사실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 어찌 보면 지금이라도 이번 봉사를 통해서 발견이 돼서 한편으로는 또 다행스럽게도 생각이 됩니다.
그럼요, 그럼요. 이 발견된 게 정말 잘한 거고, 예, 정말 고마운 일입니다.
네.
10분을 살릴 수 있는 또 기회를 또 이렇게 만든 거잖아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자녀분들께 그 직접 연결을 해서 자세히 또 소개를 해주셨다고 하니까 정말 친절하게 잘하셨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렇죠. <laughs> 예.
자, 이번에 우리 강진교당 교도님 10여 분이 의료봉사를 또 함께했고 또 종합 비타민이라든지 칼슘 영양제, 파스 뭐 이런 선물도 또 준비를 해서 전달했다고요?
네. 사실 이 일은 우리 강진교당 교도님들께서 흔쾌히 응해주셔서 이 봉사가 수월하게 그리고 뜻깊게 진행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뜨거운 날씨에 이제 드실 수 있는 시원한 음료를 제작하고 제공하는 것에서부터 그다음에 오시는 분들 안내 그리고 의료진 보좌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필요한 경비 등도 교당이 제공하는 것에 대해서 모두 한마음으로 동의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교도님들 중에 부득이 참석하지 못한 분들이 계셨는데 그분들이 오히려 미안해하실 정도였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의료진께서도 아까 말씀하신 종합 비타민, 칼슘 영양제, 파스 그런 것을 주민분들을 위해서 일일이 손에 쥐어주셨습니다. 정말 그 현장을 보면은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우리 완도군에서도 정말 고마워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그 면장님도 직접 현장에 오셔서요. 저희들 격려도 해주시고 그 면민들에게 이렇게 치료 잘 받으시라고 그렇게 말씀도 하고 가시고 위로하고 가셨습니다.
네. 참 우리 종교의 역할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 종교인들은 마음을 살리는 일을 하고 또 우리 의료진들은 몸을 살리는 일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우리 종교나 의료진이나 사람의 생명을 살린다는 측면에서 꼭 협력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교무님께서는 이번에 의료봉사 진행하시면서 좀 어떤 마음이 드셨는지도 궁금하네요.
예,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대종사님께서 저희들 그리고 모든 교도님들에게 사실 간절히 바라시는 정신 또는 그 원불교의 존재 목적이 재생의세입니다.
예.
재생의세는 우리 원불교인들이 항상 견지해야 할 정신이지만 그 정신도 결국에는 실천할 때 빛이 나고 결과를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번 의료봉사를 생각할 때 그 재생의세를 실천한 현장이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좀 외람되긴 하지만 <laughs> 이번 봉사에서 제가 느낀 것이라든지 그런 것도 있지만 저는 또 다른 속셈이 좀 있었습니다.
오, 예.
예, 우리 교당 교도님들의 건강을 한번 점검해보고 싶기도 했었습니다.
아, 그렇죠.
예, 그런데 다행히 우리 교도님들은 다들 아주 건강하셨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예.
<laughs>
우리 교도님들은 항상 그 마음 잘 챙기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 영육상전이라고 해서 몸 건강, 마음 건강 우리 원불교에서는 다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예. 그러죠.
예, 그래서 건강관리 평상시에 잘하는 분들이 우리 원불교 공부 잘하시는 분들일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 그러더라고요. <laughs>
예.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인터뷰를 나눈 김에 우리 교무님께서 교화하고 계신 강진 지역 소개도 좀 들어보고 싶은데 강진교당 그리고 강진은 어떤 곳인지 또 소개를 좀 들어보고 싶어요.
예, 아주 얘기거리가 많긴 한데 간단히 설명드린다면요. 우리 강진교당에는 그 공부하려는 의지가 아주 높은, 공부심이 아주 장한 교도님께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교당입니다. 제가 좀 부족해서 그렇지, 강진교당은 사실 앞으로 큰 공부인이 많이 나오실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곳 강진은요, 소개하자면 자연 환경을 보면은 산도 있고 바다도 있거든요. 그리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바다는 사실 생물 다양성이 아주 뛰어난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들 아시다시피 정약용 선생이 18년간 이곳 강진에서 유배 생활을 하셨거든요.
아, 예.
그동안 엄청나게 많은 저서 활동도 하시고 훌륭한 제자 양성을 했던 곳이기도 하고, 그리고 500년 역사를 가진 그 수려한 고려청자만큼이나 사실 알고 보면 한국 역사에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훌륭한 인물들이 많이 활동했던 아주 그 민도가 높은, 수준 높은 민도를 느낄 수 있는 곳이 이곳 강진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예. 강진 가면 꼭 가야 될 곳 어디가 있을까요?
정약용 선생님이 계셨던 다산 초당, 그리고 정신이 살아있는 사이제, 거기는 꼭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산도 있고 또 바다도 있다고 하니까 지금 또 한창 휴가철이잖아요.
예, 예.
강진으로 여행 가시고 또 일요일에 강진교당 가서 법회 보시고 <laughs> 예, 예, 우리 원불교 교도님들 또 그런 기회를 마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laughs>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자, 원불교 강진교당 이정오 교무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교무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